안녕하세요. 장발총각입니다. 외모는 뭐 솔직히 말해서 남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요소죠. 이 외적 매력이라고 하는 것은 장기적인 남녀 관계의 성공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결정 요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혼한 사람들 사이에서 허, 외모의 역할 훨씬 더 중요해진다고 하네요. 이혼한 사람들은 경험이 더 많고 파트너에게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좀 살아보니 외모만 한 게 없더라 그 얘기죠. 이 외적 매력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 관계 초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관계에서도 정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여러 연구에 따르면 외적 매력은 지능, 성격 또는 공통된 관심사와 같은 요소들보다 그 관계의 성공을 더 잘 예측하는 것으로 여전히 꾸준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경험한 사람들의 경우 외모의 중요성, 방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더욱 커질 수밖에 없죠. 왜냐? 여러분, 콩깍지 아시죠? Positive illusion. 콩깍지가 뭡니까? 상대방을 긍정적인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는 것, 바로 그것이죠. 근데 이러한 콩깍지를 가능하면 오랫동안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이냐? 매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매력은 근본적으로 어디에서 오죠? 네, 외모죠. 그러니까 돌싱 남녀들은 이미 한 번 실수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전 관계에서 놓쳤던 것을 제공할 수 있는 그 파트너를 찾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이죠. 신체적으로 매력적이지 않은 사람과 함께하는 결혼 생활, 어허! 그것이 가져다주는 부정적인 영향을 직접 경험한 사람은 당연히 그 다음 파트너에게서는 외적 매력을 중요하게 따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뭐 온달공, 온달 왕자의 그 아내죠. 평강공주. 응삼이하고 어떻게 한 입으로 덮어요? 안 그렇습니까? 외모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이혼한 사람들은 새로운 파트너를 선택할 때 더 까다롭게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파트너에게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일단 머릿속으로는 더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혼한 사람들은 잠재적인 파트너를 걸러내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의 필터, 그 필터로서 외모를 더 그 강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스코틀랜드의 세인트 앤드루스 대학의 연구원들이 수행한 연구에 의해서 뒷받침되는데, 이혼한 남성은 이혼한 적이 없는 남성보다 파트너의 신체적 매력을 중요하게 여길 가능성이 더 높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맛을 보면 맛을 볼수록 입맛이 더 까다로워진다, 그 얘기죠. 적당히 그냥 뭐 한 두 번 찍어 먹고 바로 그냥 내 걸로 만드는 것이 최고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영화배우 브래드 피트 아시죠? 피트도 뭐 이혼한 다음 새로운 연애를 시작할 때 파트너의 신체적 매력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혼 후 남성들이 신체적 매력을 중시하는 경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미디어와 사회적인 규범도 이혼한 남녀들에게 파트너의 외모가 가지는 중요성을 어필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미디어는 근본적으로 외적 매력을 이상적인 남녀상으로 묘사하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매력적이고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의 이미지에 끊임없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낭만적인 관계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신체적 매력이 필요하다는 문화적 규범을 만들어내게 되죠. 따라서 자신의 이혼 사유가 혹시 상대방의 외모 때문은 아닌지, 아유 나는 좀 잘 살고 싶은데 눈 떴다 하면 내 눈에 들어오는 그 년놈들 때문에 아 오늘도 이혼을 결정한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가 외적 매력도가 높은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노출되었을 때 이성 파트너의 외모에 대한 중요성을 증가시킨다는 텍사스 대학의 연구원들이 수행한 연구에 의해서 뒷받침되죠. 즉 사람들은 미디어를 통해서 매력적인 이미지에 노출될수록 자신의 연애에서 외모를 우선시한다는 것입니다. 남녀 관계에서 외모의 중요성, 뭐 물론 여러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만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혼 통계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트담 대학의 연구원들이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외모는 여성의 경우 이혼의 중요한 요인이 되지만 남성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죠. 이 연구에서는 남편보다는 신체적으로 더 매력적인 여성이 이혼을 요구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핵빠은 남자하고 살고 있는 미녀 같은 경우에는 막 우리 여기까지 하자, 이런 것을 요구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죠. 또한 아내가 남편보다 신체적으로 덜 매력적인 경우, 이번에는 남편보다 아내가 더 빠른 경우 남편이 아내에게 불성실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도 발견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 좀 이런 표현 죄송하지만 그 못생긴 여자하고 사는 남편들이 바람 외도 불륜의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외모가 매력적인 여성은 자존감이 높고 자신이 더 나은 조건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느끼게 된다라고 하네요. 따라서 이러한 니은녀 니은들은 결혼 생활에서 불만족스러움을 느낄 경우 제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내일 도장 찍으러 가자, 이 말을 씨부릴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입니다. 텍사스 대학의 연구원들이 실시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신체적 매력이 남성과 여성 모두의 이혼을 예측하는 요인이다라는 사실을 발견했죠. 연구 결과 평균보다 신체적으로 더 매력적인 커플은 이혼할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평균보다 신체적으로 덜 매력적인 커플은 이혼할 확률이 더 높겠죠. 그러면 잠시만, 결국 뭐 예쁘고 잘생긴 애들끼리 살아야, 응? 뭐 이혼 안 하고 쭉 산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좀 거시기 하네요. 그쵸? 남녀 관계에서 외모의 중요성은 다양한 연구, 이론, 그리고 이혼 통계에 의해서 뒷받침됩니다. 외모가 남녀 관계에서 물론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닐 수 있지만 매력, 그리고 파트너 선택 및 이성관계의 어떠한 그 전반적인 성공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분명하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제 외모는 단순한 자기 홍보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생존 전략이고 기술이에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